안녕하세요. 글로벌 필름 브랜드 이비오스에서 해외 영업 담당하고 있는 김정재라고 합니다. Paint protection film, 피피에프라고도 하죠. 어, 저희 핸드폰 액정에 보호 필름 붙이듯이 자동차 도장면에 필름을 붙이는 것을 피피에프라고 합니다. 어, 이러한 피피에프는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스크래치부터 자동차 도로 주행하실 때 stone chip에 의한 파손, 이런 사고를 예방할 수 있게 도와주는 필름이고, 어, 차량을 좀 더 새 차처럼 오랫동안 유지를 시켜줄 수 있는 기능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어, 티피유라는 원단 소재에 top coating이 들어간 필름을 피피에프라고도 하고요. 처음에 피피에프가 시장에 소개가 되었을 때 clear 제품 위주로 많이 나왔었는데, 어, 최근에는 칼라나 다양한 패턴을 가진 텍스처 시리즈가 나오면서, 어, 기존의 wrapping 시장을 좀 대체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카이저 피피에프만의 장점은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피피에프에는 티피유라는 원단의 소재가 들어가는데요. 일단 저희는 무황변 프리미엄 티피유를 사용하여서 황변이 잘 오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저희만의 코팅 기술을 사용하여서 내오염성이 굉장히 우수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업체 측에서 많은 피드백을 받았는데, 어, 저희 제품이 점착력이 좋아서 시공성이 굉장히 우수하다는 피드백도 많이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비오스에는 칼라, 칼라 shift, 다양한 패턴이 존재하는 텍스처 시리즈 또한 존재하는데, 어, 작년에 출시된 diamond cut forged carbon 같은 경우에는 이비오스만의 특별한 기술력으로 구사를 할 수 있는 패턴을 가진 피피에프라서 뭐 이런 점이 이비오스의 굉장한 장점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일 먼저 퍼폼 시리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퍼폼 시리즈의 라인업에는 엑스투와 지트웰브 제품이 있는데요. 엑스투 같은 경우에는 이비오스의 메인 제품으로 내구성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엑스투에서 원단이 조금 더 두꺼워진 제품이 지트웰브 제품이고요. 다음으로는 사틴 시리즈가 있는데, 어, 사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차량 본연의 색깔을 유지하면서 조금 더 고급스럽고 매트 질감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다음으로는 칼라 시리즈가 있는데요. 저희는 단색으로 된 칼라 피피에프도 있지만 다양한 각도에서 봤을 때 칼라가 변하는 오로라 시리즈, 칼라 shift 피피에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텍스처 시리즈가 있는데요. 이 텍스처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unique한 패턴이 가지고 있고 조금 더 개성을 살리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합한 피피에프입니다. 네, 어, 이비오스는 제가 일단 미국을 타겟으로 영업을 좀 하고 있는데, 어, 이십사 년 오월부터 연락을 지속하고 있는 텍사스의 한 업체 얘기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일단 제가 처음에 이비오스를 설명해 주었을 때 업체 측에서는 아니 내가 지금 잘 쓰고 있는 브랜드 있는데 굳이 너희 제품을 사야 되냐 라는, 설-, 라는 식으로 이제 말을 했었는데, 어, 제가 뭐 이비오스의 특장점도 얘기를 해주고 프로모션 또한 이렇게 좀 설명을 해서 설득을 좀 시켰어요. 그래서 겨우 엑스투 한 롤을 좀 팔 수 있게 됐었는데 엑스투를 받고 나서 업체 측의 태도가 완전히 돌변을 했습니다.
어, 업체 측에서 하는 말은 이 가격에 이 내구성을 가지고 있고 또한 이렇게 시공성이 우수한 제품은 너희밖에 없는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좋게 얘기를 해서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 이비오스에 대한 자부심도 많이 올라갔었습니다. 현재까지도 컨택을 계속하고 있는 업체고, 어, 지금까지 구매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업체이고, 어, 최근에는 총판까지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업체여서 아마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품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비오스의 모토는 ultra durability인데요. 그만큼 품질에 굉장히 엄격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는 다양한 피피에프들이 존재하는데, 어, 원단을 얇게 해서 원가를 낮추는 경우도 있고 기술력이 좋지 않아 황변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전 세계에 십 년 이상 피피에프를 수출을 해온 필름 제조사 상보에서 만든 브랜드만큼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다양한 기후에서 검증이 된 피피에프를 판매하고 있고요. 어, 현재는 해외에서 지속적으로 문의도 늘고 있고 대리점들에서도 굉장히 좋은 피드백을 주고 있어서 저도 좀 자부심 가지고 이비오스를 영업하고 있습니다. 이비오스의 가장 큰 장점은 필름 제조사에서 만들어진 브랜드라는 점입니다. 브랜드 PPF 구매하실 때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오이엠 브랜드인지 아니면 제조사 브랜드인지 확인을 해보셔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비오스 같은 경우는 생산 설비 그리고 연구 시스템이 잘 갖추어진 곳에서 만들어진 브랜드다 보니 믿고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피피에프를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게 차량을 새 것처럼 유지를 시키고 차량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제 차량 또한 피피에프가 좀 시공이 돼 있는데 피피에프를 시공을 한 뒤에 마음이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스크래치, 날라오는 돌, 아니면은 문콕 이런 것들에 좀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었는데 확실히 피피에프를 하고 나서는 그런 걱정도 좀 사라지고 아무리 스크래치가 나도 셀프 힐링으로 빠르게 치유가 가능하니 티가 전혀 안 납니다. 그래서 좀 차량을 외관을 좀 새 것처럼 유지를 시키고 싶으신 분들에게 많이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